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후드 string을 부착하고 매듭을 묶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소매 부분을 조금 수정하고 포켓을 빠르게 달아보는 작업부터 진행할게요. Transform Pattern Tool이 선택된 상태에서 줄이고 싶은 방향으로 소매를 당겨 줄여주세요. 드래그한 상태에서 우클릭하면 수치값을 통한 수정이 가능합니다. 저는 80%를 입력했고 이제 소매 부분을 시뮬레이션하고 패턴 정리를 해줄게요. 다음으로는 후드의 포켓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2D 패턴 윈도우 상단에서 Internal Polygon Line Tool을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패턴 위에 포켓 모양의 내부 선분을 그려줍니다. 그 다음 Edit Curve Point Tool을 선택하고 손이 들어갈 부분에 포인트를 생성한 뒤 곡선 처리를 해줄게요. 다음으로 Transform Pattern Tool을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방금 만든 포켓 모양 내부 선분을 클릭한 뒤 우클릭해서 Extend Trim and Add Point to Pattern Outline을 선택합니다. 이렇게 하면 내부 선분과 패턴의 선분이 만나는 지점에 segment point가 생성됩니다. 이제 segment point가 생성된 영역의 선분을 이용해서 포켓 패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2D 패턴 윈도우 상단의 toolbar에서 Edit Pattern Tool을 클릭하고 하위에 있는 Trace Tool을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 포켓을 만들 부위의 선분들을 전부 선택합니다. 선택이 끝나면 우클릭 Trace as a Pattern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포켓 모양의 패턴이 생성됩니다. 생성된 패턴은 적당한 위치로 옮겨서 재봉해 줄게요. Segment Sewing Tool을 선택한 뒤 1대1 재봉을 해주세요. 그 다음 단축키 Ctrl H로 Strengthen을 활성화하고 시뮬레이션을 실행합니다. 시뮬레이션이 완료되면 2D 패턴 윈도우에서 포켓 패턴을 우클릭, Symmetric Pattern with Sewing을 클릭해주세요. 이제 3D 윈도우에서 포켓 패턴을 클릭하고 우클릭, Superimpose Over를 선택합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면 재봉된 패턴을 바로 위에 부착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후드에 string을 달아볼 건데요. string을 달기 전에 후드 이외의 패턴을 부분 선택하여 숨겨주도록 하겠습니다. 3D 윈도우에서 우클릭 후 Hide 3D Pattern을 클릭하시거나 단축키 Shift Q입니다. 3D 윈도우 상단 toolbar에서 Pinbox Tool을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string을 부착할 영역을 드래그 선택해줍니다. 선택이 끝나면 시뮬레이션이 켜진 상태에서 해당 부위가 잘 보이도록 움직여줍니다. 이렇게 하면 string을 부착할 위치가 훨씬 잘 보이게 됩니다.
다음은 string으로 사용할 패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2D 패턴 window에서 아바타 주변의 패턴들을 드래그로 선택한 뒤 옆으로 잠시 치워주세요. 그 다음 상단 toolbar에서 Rectangle tool을 선택합니다. 아바타 실루엣의 몸통 위에 얇고 긴 모양의 패턴을 하나 그려주세요. 그러면 원하는 위치에 정확하게 패턴이 생성됩니다. 생성된 패턴을 선택해 오른쪽으로 옮겨줄게요. 재봉을 하기 위해 2D 패턴 window에서 재봉할 패턴 옆으로 이동시켜줍니다. 이제 Edit Pattern tool로 바꿔서 선택한 후 string의 선분 길이를 확인해보니 20.9mm네요. 그래서 Internal Polygon Line tool을 선택해 21mm 길이의 라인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라인 방향이 맞지 않으면 선택해서 회전시켜 주세요. 마지막으로 Segment Sewing tool을 사용해 string과 내부 선분을 1대1 재봉해 줍니다. 재봉선이 저처럼 꼬여 있다면 상단 toolbar에서 Edit Sewing tool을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꼬인 재봉선을 우클릭한 뒤 Reverse Sewing을 클릭합니다. 마지막으로 시뮬레이션을 실행해 정상적으로 재봉이 되었는지 확인해 주세요. 이제 매듭을 묶어줄 차례입니다. 이번에는 핀 기능을 이용해 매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시뮬레이션을 켠 상태에서 W키를 누른 채 패턴을 클릭해 주세요. 클릭한 위치에 핀이 생성됩니다. 그 핀을 잡아 위로 올려주고 중간쯤에도 하나 더 만들어 같은 방식으로 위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두 핀의 중간 지점에도 핀을 하나 더 생성해 주세요. 그리고 두 핀의 중간 지점에도 핀을 하나 더 생성해 주세요. 마찬가지로 위로 포지션을 올려주고 필요한 만큼 핀을 생성해 중간에 string이 감아서 통과할 원형 고리 모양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핀을 필요한 위치에 하나씩 추가하면서 string이 지나갈 공간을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 string의 끝부분을 천천히 잡아 한번 감아주면서 구멍을 통과시킵니다. 이 과정에서 텐션이 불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핀을 지워주시면 됩니다. 핀 삭제도 방법은 동일합니다. W키를 누른 채 삭제할 핀을 클릭해주세요.
스트링을 구멍에 모두 통과시킨 뒤에는 당겨서 조일 부분을 제외하고 나머지 핀들은 지워주세요. 적당한 매듭 형태가 완성되면 Particle Distance를 5로 낮춰 면의 밀도를 높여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패턴이 조금 더 부드럽게 표현됩니다. 이제 면의 두께를 추가해 볼게요. 상단 디스플레이 옵션에서 Garment Rendering Style을 Thick Textured Surface로 변경합니다. 다음은 우측 Object Browser에서 fabric을 복사하고 이름을 string으로 바꿔주세요. 하단 Property Editor에 Thickness 옵션 값을 조금씩 올려줍니다. 한 번에 높이면은 충돌이 심할 수 있으니 두 번에 나눠서 올려주세요. 최종 두께는 10으로 설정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듭을 살짝 당겨 모양을 잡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매듭의 형태를 고정하기 위해 tack 기능을 사용하겠습니다. Tack은 아바타와 의상 또는 의상과 의상을 서로 고정해주는 기능입니다. 이제 매듭이 풀리지 않도록 필요한 부위를 하나씩 고정합니다. 연결하고 싶은 시작점과 끝점을 차례대로 클릭하면 tack이 적용됩니다. 만약 위치를 수정해야 한다면 Edit Tag을 선택해 조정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핀을 제거하고 시뮬레이션을 실행해 매듭이 안정적으로 고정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잘 고정됐다면 이제 매듭 작업이 완성된 것입니다. 이제 string의 길이를 조정해 보겠습니다. 상단 toolbar에서 Edit Pattern Tool을 선택한 뒤 원하는 길이만큼 string을 줄여주세요. 길이 조정이 끝났다면 안정적인 충돌 처리를 위해 string 패턴을 본체 패턴 쪽으로 최대한 가까이 옮겨준 후 시뮬레이션을 실행합니다. 마지막으로 string 끝부분도 원하는 길이에 맞춰 동일하게 수정해주세요. 다음으로는 동일한 string 매듭 패턴을 복제해 왼쪽에도 부착해 보겠습니다. string 패턴을 우클릭한 뒤 Symmetric Pattern with Sewing을 선택해주세요. 현재 패턴은 instance 패턴이기 때문에 symmetric 기능으로 재봉이 복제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대칭 패턴이 생성된 후에는 재봉 작업을 다시 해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미 적용한 tag은 새로 만들 필요 없이 Edit Tag Tool을 선택한 뒤 택 우클릭 메뉴에서 Duplicate to Symmetric Pattern을 선택하면 대칭 패턴으로 그대로 복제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이제 string 매듭 제작이 완료되었으니 숨겨두었던 패턴들을 다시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3D 윈도우에서 우클릭하여 Show All 3D Patterns를 선택하거나 단축키 Shift C를 입력하면 모든 패턴이 다시 보입니다. 다음으로 후드 쪽에 사용했던 핀 고정은 이제 필요 없으므로 제거하겠습니다. 3D 윈도우에서 우클릭하여 Delete All Pins를 클릭하거나 단축키 Ctrl W를 눌러 삭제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시뮬레이션을 실행하면 스트링 매듭이 깔끔하게 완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완성된 의상에 재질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라이브러리 아이콘을 클릭해 주세요. 좌측 메뉴에서 Fabric 탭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Legacy 폴더를 열어주세요. 검색창에 rib, RIB 이라고 입력합니다. 목록에서 rib 2x2를 찾으셨다면 해당 material을 드래그해서 우측에 만들어둔 string fabric material에 적용해주세요. 적용하셨다면 하단의 Property Editor로 이동해주세요. 그리고 thickness를 10으로 변경합니다. 이제 후드티의 string이 연결된 패턴 부위와 소매 그리고 의상의 끝부분들을 선택해주세요. 선택된 영역에 방금 불러온 material을 적용해 주겠습니다. 적용 후 시뮬레이션 해주세요. 다음으로는 rib material의 텍스처 사이즈를 키워보겠습니다. 3D 윈도우 상단의 toolbar에서 Edit Texture Tool을 클릭해주세요. 그리고 소매 rib 부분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3D 윈도우 우측 상단에 gizmo가 활성화됩니다. 이 gizmo를 이용해 텍스처 스케일을 키워주세요. 원하는 만큼 조절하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의상 제작을 마무리하고 스트링 매듭을 묶는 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나머지 텍스처 적용을 완료 후 간단한 모션 적용과 함께 물성 조절을 통한 시뮬레이션 팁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